자, 인사.
사랑하는 사이. 근데 왜 문을 안 닫았어?
닫아줄게.
저희
눌러.
사랑하는 사이 안녕하십니까?
자, 토도한글 눌러.
토도한글 내 이름인가? 언니네.
바꿔야 돼.
바꿔.
그렇지. 거꾸로.
화살표. 짝! 이거지?
응.
오늘의 모험.
색 먼저.
색 먼저.
무슨 맛일까요?
무슨 맛일까요?
소금은 무슨 맛일까요? 짜요. 소금은 바닷물처럼 짠맛이에요. 설탕은 무슨 맛일까요?
맛있어요.
달아요. 설탕은 사탕처럼 단맛이에요. 식초는 무슨 맛일까요? 셔요. 식초는 레몬처럼 신맛이에요. 그럼 커피는 무슨 맛일까요?
커피 맛있어요.
딸기, 딸기, 사과, 사과. 포도, 포도, 자두, 자두. 고구마, 고구마, 바나나, 바나나.
곰, 사자, 오리, 강아지,
응?
멍멍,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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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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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멍멍,
야옹,
야옹, 멍멍,
야옹,
야옹,
야옹.
멍멍.
멍멍,
야옹,
야옹,
음.
폭폭,
복복, 폭폭,
칙칙, 폭폭,
복복, 폭폭,
한 번에 맞췄어.
<laughs> 음.
다르게 하고 싶어.
어흥,
꿀꿀, 어흥,
어흥, 어흥,
꿀꿀,
한 번에 또 맞췄어.
쿨쿨,
쿨쿨, 쿨쿨,
냠냠,
쿨쿨,
이거 두 번째 아니야?
좀 달라.
뭐야, 두 번째 맞잖아.
두 번째야?
두 번째 같아.
예전에 해봤었어, 그거.
김밥,
김밥이다.
라면,
이제 햄버거야.
그러네. 응?
햄버거.
왜 두 개만 들어가 있지? 응?
자, 한 번 더. 어.
오늘의 모험.
자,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누구일까요?
누구지?
나는 바닷가에 살아요.
어어.
나는 헤엄을 잘. 나는 바닷가에 살아요. 아주 추운 곳이에요. 나는 헤엄을 잘 쳐요. 물속에서 물고기와 새우를 잡아요. 나에게는 날개가 있어요. 하지만 날지 못해요. 땅 위에서는 뒤뚱뒤뚱 걸어 다녀요.
퀴즈인가?
내 발자국은 이런 모양이에요.
이거 펭귄 아니야?
나는 누구일까요? 맞아요. 나는 펭귄이에요.
맞았네.
펭귄?
예.
모자, 모자, 바지, 바지, 치마, 치마, 안경, 반지, 반지, 안경, 반지, 반지, 바지, 바지, 치마, 치마, 안경, 안경, 반지, 가방, 거울, 스웨터, 가방, 장갑, 가방, 장갑,
응? 기탄? 기탄 말고 저거. 학습지 해야지 뭐.
마스크, 스웨터, 장갑, 거울, 장갑, 거울, 거울, 마스크, 마스크, 스웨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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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가방, 거울, 거울, 마스크,
장갑,
마스크.
스웨터, 스웨터.
<laughs>
스웨터, 스웨터.
스웨터, 스웨터.
말, 말, 곰, 곰, 오리, 오리, 나비, 나비, 사자, 사자, 하마, 하마.
이번엔 3단이니까.
산다니까. 3인가? 이번엔 어렵겠다. 어렵지 않아.
고기, 피자, 우유, 사탕, 우유, 우유, 사탕, 사탕, 피자, 피자, 고기, 고기,
거기. 어?
사과, 사과, 바나나, 바나나, 사과, 바나나,
<laughs> 아니, 이가 한 개, 두 개밖에 없어.
응.
다른 거 주면 어떻게 돼?
달걀, 케이크,
음, 음.
달걀, 케이크, 쿠키, 쿠키, 달걀,
<laughs> 이거는 뭐지?
케이크, 아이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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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케이크, 케이크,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케이크.
얼마 안 남았어. 기다려.
몇 개 남았어?
다 했다. 마무리 인사.
저는 무사히 감사합니다. 두 개씩 하는 거 아니었어?
끝.